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뉴욕 타임스에서 이런 기사를 다뤄볼 텐데 The War in Israel over serving in war. 아, 이런 주제인데요. 아, The War in Israel, 이스라엘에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무엇을 둘러싼 전쟁이냐면 serving in war, 전쟁에서 군 복무하는 거예요. 복무하는 문제를 둘러싼 이스라엘에서의 전쟁입니다. 지금요. 예, 군대에 안 가겠다라는 애를 예, 군인들이 이제 붙잡고 강제로 끌고 가고 있었죠. An ultra-Orthodox Jewish man, ultra-Orthodox, 우리말로는 초정통파라는 초정통파 유태인 남자가 어떤 한 명이 being carried, carry 되어지고 있습니다. By Israel Security Forces. 이스라엘 Security Forces는 군경이라고 보면 좋습니다. 군과 경찰을 이제 다 짬뽕해서 Security Forces 하는데 이스라엘의 군경에 의해서 지금 끌려가지고 있는데요. During a protest, 시위 중에 어, 무엇에 관한 시위냐, 무엇에 무엇을 반대하는 시위냐 하면 conscription, 징병입니다. 강제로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Last week in Kfar Yona, 어, 지난주 크파르 요나에서 있었던 징병에 반대하는 시위 중에 Ultra-Orthodox Israelis, 이 초정통파 이스라엘 사람들은 exempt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제외된, 제외된 또는 예외된 어, 무엇으로부터? from military service, 군 복무로부터 수십 년 동안 예비, 제외된 이 사람들이 are now being drafted, 지금 draft, 징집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Conscripted, being drafted, 징집되고 있어요. 강제로 끌려간다 이 말이죠. 군으로, 군에. Their rage is dividing Israel and 그들의 분노가, 초정통파 외교 유대인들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분열하고 있고 나누고 있고 and threatening Prime Minister Benjamin Netanyahu's coalition, 총리의 연정이요. 연립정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연립정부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죠. 세 사람이 글을 썼고요. It was eleven p m in Jerusalem. 아, 시간은 지금 제루살렘에서 오후 열한 시였고 and one of the city's most insular ultra-Orthodox communities, 이 제루살렘의 가장 insular한, 가장 배타적인이라는 말입니다. 무엇으로 두껍게 그냥 보호 장치가 되어 있으니까 가장 가장 배타적인 이 초정통파 마을의 마을 중에 하나가 was in a furor. 마을 전체가 was in furor. 분노에 휩싸여 있었다는 겁니다. 밤 열한 시에 hundreds of men in black suits and black hats, 수백 명의 남자들이 검은 양복하고 검은 옷과 그 다음에 검은 모자 of the Ida Haredit sect, 이, 이 종파의 이다 하레딧 종파의 수백 명의 남자들이 이렇게 검은색 옷과 그 다음에 검은색 모자를 쓰고 grew agitated, 점점 더 분노했습니다. Grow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점점 그런 상태가 된 거죠. 점점 분노했어요.
뭐 하는 동안에 저 top rabbi, 그 최고의 rabbi가, 가장 높은 직위에 있는 rabbi가 shouting in Yiddish, 예, 그 유태인어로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From a balcony, 발코니에서 큰 소리를 지르는데 지르면서 denounced, 이 top rabbi가요 맹비난했습니다. 맹비난했다 이거죠. 이스라엘 가면 이스라엘 정부를 for 무엇에 대해서 drafting the ultra 초정통파 유태인들을 징집해가는 문제에 대해서 denounce 맹비난하는 동안에 점점 더 분노했다 이겁니다. 수백 명의 남자 아이들이 남자아이들이 they'd been exempt, 그들은요 그때까지 계속해서 제외가 됐었어요. 예외가 됐었다 이거죠. 과거 완료. 과거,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계속해서 제외가 됐었습니다. From military service, 군 복무로부터. 왜 제외됐니? To focus on religious study, 종교 연구. 이 종교 연구에 집중하기 위해서, 종교 연구에 집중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이제 크리스천 같으면 이제 이 신학, 신학 쪽에 신학을 깊이 있게 연구하기 위해서 군 복무를 면제해 준 겁니다. 언제 이래로? Since the founding of Israel, 이스라엘의 건국 이래로 천구백사십팔 년이죠. But now they were needed. 그런데 지금은요, 이 사람들이, 아, 이 초정통파 유태인들이요, 필요해요. For the war in Gaza, 가자 전쟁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A large fire blazed in the streets. 큰 불이 blazed in the street. Blaze라는 말이 화재라는 말이고 명사로 fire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동사로 그 길거리에서 활활 타올랐어요. Set by, 이 불은 누구에서 불이 불이 그 지펴진 거냐면 누구에 의해서 이게 방화된 거냐면 방화됐다라고 해도 되겠죠. By ultra protesters. 이 정정파 시위자들에 의해서 방화된 큰 불입니다. Who had ignited a dumpster. 이 사람들이요 어디에다 불을 질렀냐면 불 지르다죠. Ignited dumpster, 쓰레기통에다 불을 지른 겁니다. Police officers on horseback, 기마, 말을 탄 경찰관들이 try to keep order, 질서를 질서를 유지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As 뭐 하는 동안에 as water cannons, 물대포들이 on trucks, 트럭에 설치된 installed on trucks, 트럭에 설치된 물대포들이 sprayed skunk water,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물을 뿌리는 동안에, 즉 skunk water는 a vile smelling, 아주 그 악취가 나는 악취가 나는 액체입니다. 액체요. To disperse, 왜 그렇게 뿌렸니? 왜 물대포를 뿌렸니? To disperse the crowd, 해산시키기 위해서, 군중을 해산시키기 위하여. Outside the nearby Mir Yeshiva, 예시바 하면 이 말하자면 이제 크리스천 같으면 이제 신학교 같은 데입니다. 이 미르 예시바 근처에 있는 형용사로 근처에 있는 이 신학교 밖에서는요. One of the largest and most prestigious religious schools in the country. 이스라엘에서 가장 크고 그다음에 가장 저명한 저명한 종교학교입니다. 이 예시바 밖에서 하임 뱀버거 twenty-three said 뭐라고 그랬냐면 he was studying the Torah. 자기가 이 토라를 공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As God wanted. 하느님이 하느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느님이 원하시는지 안 원하시는지 우리는 몰라요. 근데 he said 그의 주장에 따르면요. 자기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자기는 토라를 공부 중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내가 왜 군대 안 가고 토라나 공부하고 있니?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하는 거다 이거죠. 네, 그래서 이게 예시바의 모습입니다. Sorry. 음, 잠깐만요. 이것을 돌려놓으려면 음, 네, 이게 예시바 아, 유태인 이런 그 토라를 공부하는 학교, 신학교인 셈이고, 근데 에, 이런 크리스천에서는 신학교가 이제 성직자가 되기 위한 건데 여기는 꼭 그런 게 아닙니다. 꼭 그 신학자가 되기 위한 공부는 아니고 이 사람들이 뒤에 나옵니다만, 예, 어, 이 초정통파 신도들은 다 이 예시바에 가서 공부를 하는 건데요. It was Mister Bamberger's way of defending Israel. 그것이 이렇게 예시바에 다니는 거, 군 복무 안 하고 이 신학교에서 토라를 공부하는 것이 이 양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 친구의 방식이에요. 이스라엘을 방어하는 방식이요. Rather than through military service. 군 복무를 통해서가 아니라, rather than 무엇이 아니라. When we do what he wants, 우리가 할 때 what he wants, 이 Jehovah가요. 이 사람들이 이제 Jehovah라고 그러죠. 유태인들은 Jehovah라고 그럽니다. God은 이제 크리스천들이 이제 God이라고 그러는 거고, 알라는 이제 무슬림들이 알라라고 그러고, 유태인들은 Jehovah인데, Jehovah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할 때 He protects us, 우리 여호와가 우리를 보호해 줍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해 준다 이거죠. The Hamas-led attack on Israel on October seventh, twenty twenty-three, 하마스의 주도된 공격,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 일 그 공격이 killed nearly twelve hundred, twelve thousand people, sorry, twelve hundred people, 에, 그 거의 천이백 명을 죽게 만들었고 and led to the taking of roughly two hundred fifty hostages, 약 이백오십 명의 인질들의 그 데려감을 유도한 겁니다. 이백오십, 천이백 명을 죽게 만들었고 하룻밤 사이에. 그리고 거의 이백오십 명을 또 이백오십 명 또 이백오십일 명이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대, 대충 이백오십 명의 인질들을 데리고 간 겁니다. 가자지구로 데리고 가버린 것을 초래한 초래한 하마스의 공격이 미스터 뱀버거 said 이 친구의 설명에 따르면 was partly because 그것이 부분적으로 뭐 때문이었느냐? Many people in this country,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are not doing what God wants. God이라고 하면 안 돼요. 원래는 Jehovah, Jehovah가 원하는 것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거다, 그죠? Bamberger said, 이 친구 설명은 뭐냐면 he'd been drafted, 자기가 이미 징집되었다는 겁니다. 징집 명령 받았어요. But was ignoring, 계속 무시 중이라는 겁니다. His notice, 자신에게 온 통지서를 예, 통지서를 and risking jail, 그리고 jail을 무릅쓰고 있다는 겁니다. 깜빵에 투옥되는 것을 무릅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He grew more animated as he spoke. 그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동안에 이야기를 해가면서 그가 점점 더 animated, 더 활기를 띠었어요. Jehovah 이야기가 나오면 막 열이 나와. 이거 하나님이 그렇게 꾸며서 그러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렇게 그 섭리가 그러신가? 왜 이렇게 막 열이 나냐 이거죠. 그가 점점 더 열이 났어요. 활기를 띠게 되었습니다. 축 늘어져 있다가 더 활기를 띠었어요. 말하는 동안에 In this country I'm considered a criminal. 나는 이 나라에서 범죄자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범죄자. 범죄자로. Because I wanna study Torah. 내가 토라를 공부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내가 범죄자로 여겨지고 있다는 거예요. Days later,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the Israel military police began arresting, 이스라엘 군이 체포하기 시작했죠. Ultra-Orthodox draft dodgers. Draft dodgers는 이제 징집 기피자입니다. 기피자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반까지 미국에서 월남전 징집 기피자들이 많이 발생했죠. 강제로 징집 명령을 내리니까 기피해서 막 도망쳤죠. 캐나다로 어디로 다 도망쳤는데 그래서 이 울트라에서 징집 기피자들을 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Only a few have been detained. 그러나 서너 명만 억류가 됐어요. 억류라는 말은 억류, 지금까지는요, so far, 지금까지는 오로지 서너 명만 억류가 됐습니다. 억류라는 말은 체포돼 가지고 어디에다 집어넣어졌는데 꼭, 어, 그 여러 가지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detain이라는 포괄적인 단어를 쓰는데요. Detain이라는 말은 일단 경찰에 의해서 체포되어 수갑 채워져 차에, 경찰차에만 들어가도 억류된 거고, 그 파출소 유치장이라든가 경찰서 그 뭐, 어, 깜빵이라든가 아니면 형무소에 온갖 형태로 신체가 구속이 된 상태를 detain이라고 그러죠. 지금까지는, 현재까지는 서너 명만. 여기서 multiple Israeli news report, 다수의 이스라엘 그 심, 그 언론 보도에 따르면, but on August fourteenth, 그런데 팔월 십사 일 날 hundreds of ultra-Orthodox protested and clashed. 수백 명의 초정통파 사람들이 시위를 했고 and clashed, 충돌했다 이 말이죠. With the police, 경찰하고. 어디에서? Outside the prison, 깜빵 밖에서, 형무소 밖에서. 어, 이 형무소에서는 the Ynet Hebrew news site reported, That 아, 이 혁명 그러니까요. Reported 그다음에 that은 끝까지는 필요 없는데 사실은 that은 필요 없는데 예, 그래서 이, 이 뉴스 보도에 따르면 seven were held, 일곱 명의 초정통파 그 신도들이 여기에 억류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깜빵에요. For now, 지금 지금으로서는 지금 당장으로서는 at a time of rage, 그 분노의 시기입니다. 분노의 시기에 among the ultra orthodox, ultra orthodox 사이에 이제 분노입니다. 왜 우리를 군대에 끌고 가니? 우리를요. And building tension between the military and the government over Gaza, 가자를 둘러싸고요. 텐션이 지금 긴장이 긴장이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building tension보다도 보통 이제 growing이라고 그러죠. 점점 커지는 긴장입니다. 군과 정부 사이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제 배경 정보를 여러분이 알고 있기 때문에 군은요, 가자 그 가자시티 그것까지 점령해 지금 가자 지구를 칠십오 퍼센트 점령하고 있는데 가자시티를 비롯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마저 점령하자는 거예요. 마저 점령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하마스가 숨 쉴 구멍이 없어. 구멍이 없어. 도망갈 구멍이 없다고 지금요. 그래서 군에서는요, 그렇게 몰아치면요, 우선 스무 명의 이스라엘 인질들 목숨을 보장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군에서는 반대예요. 아, 네타냐후 총리는요, 그래도 전체를 장악해, 군이 장악을 해서 완전히 숨을 못 쉬게 하고 하마스를 몰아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오히려 인질을 빨리 석방하는 길이다. 의견이 갈려 있어요. 그래서 점점 더 증가하는 긴장이 두 가지. 어, 지금 어떤 시기냐면요. 첫 번째는 rage, 분노가 초정통파 신도들 사이에 분노가 징집 문제로서는 분노가 지금 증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군과 정부 사이에 긴장 관계가 좀 증가하고 있는 이런, 이런 시기에 the military is holding off on mass arrest. 군이, 이스라엘 군이요. holding off on은요. holding off on은 예, 보류하다 해도 되고 뭐 연기하다 해도 됩니다. 원래는 이제 보류한다는 말이죠. holding off on 대규모의 체포를, 초정통파 신도들의 체포를 지금 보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군이요. 네, 거기까지 파트 일이고요.